다운독 자세를 배워볼 거예요. 다리 부종을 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머리가 살짝 아래쪽으로 가기 때문에 머리를 맑게 해줍니다. 척추를 쭉 펴내면서 척추 교정, 골반 정렬 되겠죠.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시고 무릎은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줍니다. 이 상태에서 무릎을 떼고 올라옵니다. 뒤꿈치를 높게 먼저 들고 나의 척추 하나하나 쭉 펴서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만든 상태로 숨 내쉬면서 뒤꿈치를 눌러줍니다. 이렇게 누를 때 나의 무게중심이 뒤꿈치로 쓱 옮겨가는 느낌. 손바닥으로 바닥을 힘껏 밀면서 나의 꼬리뼈는 계속 들어주시는 거예요. 배에 힘이 풀리지 않게 배꼽은 계속 조여주시고 나의 양발 사이를 바라봅니다. 어깨는 이렇게 좁아지시면 안 됩니다. 넓게 펴주시고 호흡은 깊게. 꼭 집에서